제로 코로나에 마침표를 찍은 중국이 국경을 다시 열자 세계 각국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방역 문제에 더해서 지정학적 요인도 작용하는 모양새입니다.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程序分类推动。
分类处 置。
한때 사 주에 달하는 입국 격리를 강제했던 중국, 제로코로나 포기와 동시에 감염자와 사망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국경을 다시 열기로 했습니다.
发热 等症状的入境人员，根 据排申报正常且口岸常规检疫无异常的入境人员，对健 康申报异常。
그러자 미국은 모든 중국발 입국자들에게 사십팔 시간 음성 증명 제출을 의무화했습니다. 중국이 역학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The virus is spreading, uh, that it is in the wilds, that it has the potential to mutate, uh, and to uh, pose a threat to people everywhere.
그동안 극과 극이었던 양국의 방역 대응은 패권 경쟁의 연장선이기도 했습니다.
刻意炒作甚至歪曲中国疫情防控政策调整，却对本国经历的诸多防疫乱象和付出的沉重代价避而不谈。
일본과 타이완에 이어 중국발 입국자의 절반이 양성이었던 이탈리아도 방역 문턱을 높였습니다. 최근 중국과 국경 분쟁이 다시 불거진 인도의 경우 과거 방역 조롱글에 앙금도 작용했습니다. 지난해 중국 당국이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자국의 우주로켓 점화 장면과 인도의 코로나십구 사망자 화장 사진을 비교했던 겁니다.
चीन, जापान, दक्षिण कोरिया, सिंगापुर, बैंकॉक सभी से आने वाली flight.
반면 최근 친중 성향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 독일과 호주는 별다른 입국 제한 조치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럽의 제조업 강국인 독일은 미중 갈등에 따른 공급망 재편의 틈을 파고드는 전략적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발 입국 문턱을 얼마나 높여야 할지 방역 실효성과 지정학적 실리 사이에서 우리 정부의 고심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